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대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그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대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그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내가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로 나는 잃었던 생명 찾아 그 광명을 얻었네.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예수 결박
예수 결박 부셨도다 나의 구세주 구속했네. 넘쳐나는 주의 자비 주의 사랑 주의 은혜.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
거기서 우리 영원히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예수 열방
예수 열방 오셨도다. 나의 구세주 대속했네. 넘쳐나는 주의 자비, 주의 사랑, 주의 은혜. 예수 열방 오셨도다. 나의 구세주 대속했네. 넘쳐나는 주의 자비, 주의 사랑, 주의 은혜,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주의 은혜,
주의 사랑, 주의 은혜.
할렐루야. 찬양대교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삶, 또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대하는 그런 놀라운 삶을, 은혜의 삶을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창세기 2장과 3장의 말씀을 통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왜 타락하여 저주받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을까요? 예, 불순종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불순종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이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을 하기까지 그 과정 속에 죄악의 싹들이 자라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죄악의 싹들을 미리 발견하고 잘라버렸다면 또 모르죠. 어떻게 됐을지. 자, 그 죄악의 싹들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아담은 모든 것을 당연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담에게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있었습니다. 타락할 수밖에 없었던 치명적인 실수. 그 하나가 무엇일까요? 바로 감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주 만물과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면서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았다, 감동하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느 곳을 뒤져봐도 아담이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했다라고 하는 말은 한 군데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모든 우주 만물과 자연 만물이 바로 아담 자신을 위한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은 감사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했다 라고 하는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선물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자연 만물의 창조뿐만 아닙니다. 당연하지, 당연한 거야 라고 했던 그게 달린 사건이 또 하나 나오죠. 창세기 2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을 위해서 하나님이 외로워하는, 돕는 배필이 없어서 외로워하는 그 아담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쁜 여자 하와를 지어주셨습니다. 근데 아담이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뭐라고 해야 됩니까? 아담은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와, 예쁜 여자다. 내 여자다. 당연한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해야 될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위해서 이렇게 예쁜 여자를 지어주시니, 내가 외롭지 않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이렇게 귀한 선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귀하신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때 그때부터 우리의 삶의 타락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받아들일 때 타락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는 당연한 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큰 교훈을 마음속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당연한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들 가운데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놀라운 사랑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면 끊임없는 타락과 멸망의 수렁 속으로 우리는 더 깊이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기억하십시오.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놀라운 우리를 위한 사랑이요, 선물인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지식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지식 때문에 사람이 타락하게 되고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게 된 원인이 바로 이 지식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잘못된 지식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4절 5절 말씀 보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창세기 2장 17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지식이 무엇입니까? 먹지 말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바른 지식인 것입니다. 하지만 뱀은 죽지 않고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과 같이 된다 라고 하는 거짓된 정보, 거짓된 지식을 아담과 하와에게 준 것입니다. 물론 이 정보가 어느 정도는 맞긴 합니다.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되는 것 맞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완전한 거짓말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진짜 거짓말이 무엇입니까? 뱀이 첫 번째로 한 말입니다. 결코 죽지 않는다. 결코 죽지 않는다. 이 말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반드시 죽는다라고 상반되는 말인 것입니다. 달콤한 말로 정작 중요한 것을 숨기고 은밀하게 아담과 하와를 미혹해 하고 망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달콤한 거짓 지식에 빠지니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하와는 뭐라고 말합니까? 죽을지도 몰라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 지식이 들어가면 말씀의 기준이 흔들린다라는 것이죠. 진리의 말씀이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합리화되는 말씀으로 말씀을 다 고쳐버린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 가운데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우리는 더욱더 깊은 죄악의 수렁텅이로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귀하신 여러분, 성경을 매일마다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서 바른 지식을 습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기준 앞에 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또 주의 종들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배우고 또 영성훈련을 통해서 바른 지식을 훈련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결정적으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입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불순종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악과는 하나님과 나를 구별하는 기준입니다. 하나님과 나를 구별하는 기준, 이것이 바로 선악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요, 나는 피조물이다. 선악과를 통해서 이것을 늘 기억하고 가슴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누구시며 내가 누구인가를 바르게 알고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이 기준이 무너지면 심판이고 멸망인 것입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저주받고 쫓겨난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삶이 죄악의 구렁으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영적인 선악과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십일조입니다. 제가 일본에 선교사로 있을 때 들었던 많은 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일본이 왜 선교가 안 될까? 십일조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유럽이나 뭐 다른 나라들에서 11조를 없앤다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11조를 없애는 추세인데 왜 대한민국은 11조를 하느냐? 여러분, 11조를 없애는 나라들 보십시오. 선교가 안 됩니다. 교회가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 유명했던 역사적인 교회들이 다 문을 닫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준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러나 11조를 잘 드리는 나라는 계속해서 부흥이 일어납니다. 회복이 일어납니다. 왜요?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바르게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11조는 오늘날 영적인 선악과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나를 구별하고 하나님의 것과 나의 것을 또 내게 주신 것을 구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귀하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진정한 은혜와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별되는 것입니다. 구별할 줄 아는 것입니다. 그런 바른 지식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공부해야 됩니다. 성경 필사에 동참해야 됩니다. 말씀을 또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담임 목사님의 선포되는 말씀을 늘 가슴에 새기고 또 주의 종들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늘 그 말씀을 통해서 영성훈련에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한 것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늘 감사하며 살게 됩니다. 찬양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한 것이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바른 지식이 습득이 되면 우리는 더욱더 승리의 삶, 성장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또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 때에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예수님의 향기를 발하는 귀하고 복되고 능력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찬양대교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모든 찬양대교구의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코로나19 가운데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가정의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늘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하고 사랑으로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또 화평한 가정을 이루고 믿음의 뿌리가 깊어지며 찬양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복된 찬양대교구 모든 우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해주시고 주님 저희들 앞에 주님께 함께 해주시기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함께 해주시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저희들이 나아갑니다.
아버지, 사랑과 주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길을 사랑 가운데 저희를 이끌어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성령 따라 해주시옵소서. 따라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비아라 시미시야라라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의 마음을 가주시옵소서. 주님 그 마음으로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함께 해주시고 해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도 능력이 주님을 함께 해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시비아라 야라리야라리야라 오 아버지 비아라 야라리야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시옵소서.
시미스 시비아야 가리야라리야라리야라 주님 그 마음을 주시미스야라라 오 아버지 시비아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주여 주님의 말을
내 마음을 겸비하여 하나님, 우리 마음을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가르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가르주시옵소서.
주여, 모든
주여 주님의 마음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의 뜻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더럽고 깨끗이 씻겨주시고, 오 할렐루야, 예수의 피로 입혀주시고 발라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마음을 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 사람의 생각으로 사람의 나라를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바라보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 의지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예배하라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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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오버이비에 발라리아리 시미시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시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이비여여여르르르 시비시여여르르 오 영광 영광을 주시면서 아버지 영광을 주시면서 오 주님의 영광을 주시면서
할렐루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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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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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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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성을 주시면서 주님 그 은혜를 주시면서 아버지 영광을 주시면서 오아버지 힘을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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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예 시시미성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야야야야 바라라라라 시명금이 시미성을 시시시 오바이 시미스야야야야라라라 시시시 할렐루야 할렐루야 미야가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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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의 시시시 오 주님 영광을 되시 시비비야라라
주여,
호바야야야야라라 할렐루야 오 주님 영광을 되시면서 하나님의 바라라 아버지 영광을 주시면서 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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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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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가 하나님
예.
주님의
예.
So.